특별한 기술도 없고 투자금도 필요 없는 방식이라길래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직접 해보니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월급만으로는 저축도 빠듯하고 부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늘 있었지만 막상 뭘 해야 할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 주차장에서 이상한 걸 봤습니다. 같은 팀 동료의 차가 바뀌어 있었던 겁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국산 중형차였는데 갑자기 수입 에스유브이가 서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대출을 받았나 보다 했는데 점심시간에 들은 이야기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요즘 부업으로 부수입이 생겨서 리스로 바꿨다는 거였죠. 특별한 기술도 없고 투자금도 필요 없는 방식이라길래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직접 해보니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 부업의 정체는 바로 증권사 리워드 부업입니다. 예전에는 광고비의 주인공이 티비와 유튜브였다면 지금은 가입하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증권사들이 고객을 끌어오기 위해 쓰던 마케팅 예산이 이제는 가입자 개인에게 돌아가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광고비를 사람에게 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우리는 이 구조를 활용해서 부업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시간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루에 짧게는 십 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진행할 수 있고 직장인이나 학생처럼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또한 증권사마다 이벤트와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진행 순서나 타이밍을 잘 잡아야 혜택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따라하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을 전부 챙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진행하면서 효율이 가장 좋은 순서와 증권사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따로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처음에 저처럼 의심하던 동료들도 이 방법으로 시작해보고 실제로 수익이 들어오는 걸 경험하면서 지금은 저보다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제가 정리해둔 추천 증권사 목록과 문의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문의 주시면 순서와 타이밍까지 안내해드릴 수 있어요. 이벤트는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영상도 확인해 주시고 직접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실질적으로 수익이 되는 정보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